누구십니까?
누굽니까?
잠깐만.
어머! 아니, 저런 분 안 계시는데?
살 많이 빠졌어요.
아, 예뻐졌다, 진짜.
안녕하세요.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란 두 아이 엄마 양지은입니다.
앞머리 잘 내렸다, 양지은.
살도 5kg 정도 빠졌어요, 저 때보다.
아.
계속 제주도 사셨던 거예요?
예, 태어날 때 부모님 다 조상 대대로 제주 양씨예요.
조상 대대로 제주.
김용임 선생님의 훨훨훨입니다.
어머, 너무 기대돼.
아, 가사도 지금 긴장했구나.
예선 때 저랬어?
엄청 긴장했어요.
엄청 긴장했구나.
어떻게?
아니 저렇게 긴장했던 사람이 어떻게 무대에서
어머머머머, 진짜.
아이고.
자, 다시 한번.
표정이 너무 1도 없는 거 아니에요?
굳었어요, 얼음.
좀 무섭다, 무서워. 좀 무서워. 무서워.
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많이 떨던데 딱 끝나고 난 다음에 집에 아 오늘 망했다 이 생각했어요?
저는 이제 탈락했다.
아.
가사도 틀렸고 너무 틀리고 나서부터 멘탈이 완전 나간 거예요. 어떻게 불렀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목석같이 이렇게 부르고는 나가서
네.
망했다.
떨어질 것 같다고.
근데 뭐 가사를 잊은 거를 실력으로 덮을 만큼 노래를 잘했던 거죠.
이야. 그러네요. 아. 이야.